이것도 구문입니다. 또 구문이에요. 근데 학생들이 이거 몰라요.
10초.
답을 10초만 해도 찾을 수 있습니다.
네.
공개 오늘 한번 해볼까요? 가치도 그렇게 낮아요. 어, 누구세요? 뭐.
혹시 여기가 구문 맛집이 맞나요, 선생님?
어머, 지대로 찾아오셨네요. <laughs>
세디가 만난 사람들 고수현 선생님이신데요. 이번 9평에서 구문이 그렇게 중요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걸 저희가 이렇게 듣고 내도 달려왔습니다. EBS, 메가스터디 뭐 어마어마한 커리어를 가지고 계시는 고수현 선생님께서 이번 9평을 보니 어땠길래 선생님?
일단은 1등급 비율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어요. 저희 소문에 의하면 3.8%에서 4%가 될 거다. 학생들이 읽을만 했다. 하지만 답을 찾지 못하는 거. 정확한 해석과 문제 해결 능력, 오답과 정답을 구분하는 능력까지 3박자를 다 고르게 갖춰야지 정답으로 직진할 수 있는 시험이었습니다. 다 읽고 난 뒤에 그래서 핵심이 뭐야? 라고 했을 때 글쎄.
그래서 우리는 구문을 해야 한다라는 얘기인데요.
그렇죠.
중요하다는 거 알고 있는데 구문은 또 어떤 건지 어떤 식인지.
네. 구문은 일단 블록처럼 생겼다고 보시면 돼요.
네.
해석의 약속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제 요지 찾는 데 있어서 구문의 특성을 알면 답을 10초만 해도 찾을 수 있습니다.
네.
근데 학생들이 이거 몰라요.
10초.
공개 오늘 한번 해볼까요?
<laughs> 그럴까요?
<laughs> 일단 학생들이 많이 틀리는 유형들을 보면 분포도가 골고루 이제 생겼어요. 주제 요지 파트가 이런 20번대 문제거든요.
네.
31번부터 34번은 빈칸 추론이고 중간중간에 41번, 42번도 보이실 거예요. 이건 장문 독해예요. 호흡이 긴 문장들이에요. 이게 전부 다 글의 흐름과 관련된 문제들이었습니다. 이 문제 한번 볼까요? 우리 학생들이 20번 문제는 아이고 이걸 누가 틀려. 이번에 두두두두둑 떨어졌습니다. 필자가 주장하는 바는 사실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핵심.
그쵸. 필자가 주장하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네.
그래서 처음 문장을 딱 보면 not the same as라는 구문이 보이실 거예요. 똑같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자신감 있는 것은 편안한 것과 똑같지 않아요. 우린 자신감 있으면 쌉 가능 이럴 수 있는데 그게 아니란 얘기죠. 이것도 구문입니다. The key to ing, be willing to 동사 원형 또 구문이에요. 자, 여기까지 읽었는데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신감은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니네. 자, 이제 10초만 주시면 여러분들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자, 이게 바로 강조 구문이에요. 강조 구문은 뭐 할 때 쓸까요? 맞아요. 강조할 때 씁니다. It is하고 that 사이에 내가 강조하고 싶은 걸 형용사와 동사 빼고 집어넣으면 다 돼요. 그럼 여기가 가장 중요하겠죠. The courage of doing so. 그렇게 하겠다는 용기가 build, 쌓아 올립니다. confidence를. 끝. confidence를 쌓아 올리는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뭘까요? courage, 용기예요. 왜? 강조 구문에서 강조했으니까요. 그럼 1번부터 5번까지 용기를 찾아보시면 답이 나올걸요? 5, 4, 3, 벌써 찾았어요? 맞아요. 2번이에요. 구문 하나 알면 나 밑에 거 읽을래 해서 답 찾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게 한 문제가 아니라 정말 많아요. 영어의 기본기가 뭐죠? 해석력이죠. 그러니까 구문을 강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구문 한 문장을 똑바로 알고 있으면 답이 금방 나온다라는 걸 저희가 확인을 했는데 저거 하나를 제대로 모르면 그렇죠.
네. 또 읽어야 될 수도 있고 시간이 그러면 낭비가 되니까 41번, 42번까지 못 가는 거죠. 그래서 뒤에 정답률이 확 떨어지고요. 네.
그만큼 이번 9평을 보니 엄청 구문학습 중요하다. 공부를 할 때 구문학습을 어떻게 해야 할지 좀 막막해하는 친구들이 많단 말이에요.
네.
가이드라인 좀 주신다면.
가장 많이 쓰이는 구문은 7개 정도예요. 비교 구문, 그 부정어가 있는 구문, 강조 구문, 가정법이나 분사 구문 이런 것들이 가장 많이 나와요. 도치나 가정법이 숨어 있는 뭐 without 가정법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제가 연구할 때 보는 거거든요. 이게 천일문 완성이에요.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7개 구문이 다 들어가 있어요. 고1, 2 친구들 중에서 나는 선행을 좀 하고 싶어 하는 친구들 있죠. 얘들아, 너네들은 단계가 좀 필요해. 나는 1등급을 받지만 더 탄탄하게 하고 싶다 라고 하는 친구한테 적합해요. 만약에 나는 의지는 엄청나지만 아직까지 영어 공부를 안 했다라고 하면 이 아래 단계 시리즈가 있습니다. 네.
저희는 세듀라서 이게 너무너무너무 좋은 홍보자료지만 선생님께서는 사실 그냥 정말 순수하게 이 교재 너무 최고다라는 <laughs> 마음을
아주 연구할 때 쓰고요. 저도 교재를 제작할 때 많이 참고를 하고요.
네.
이것과 더불어서 300제 모의고사가 있어요. 그 안에 빈칸 추론, 문장 삽입, 요약, 장문 독해, 좀 모호한 지문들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훈련하기 좋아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독해로 강추해드리고 싶어요.
네. 정말 사심 없는 마음으로 추천해주신 어떤 커리큘럼이니까.
네. 아, 세듀에서 빵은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건 밝혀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그거 말고, 네.
너무 좋아요.
사심 하나도 없으신 거니까.
네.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네.
그리고 구문학습은 오래 걸리지 않아요. 필요한 것만 쏙쏙 하시면 되니까 이번 구모를 보고 아 뜨거! 했던 친구들은 학습을 하면서 나의 부족한 실력을 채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